안녕하십니까, 주화천국의 인생이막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구구도안이 보이는 신한은행 레롤을 한번 뒤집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신한은행 같은 경우는 제가 예전에 뒤집다 보니까 구구도안이 그래도 제법 많이 나오는 롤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네롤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롤을 뜯었고요. 첫 번째 아까 밖에서 보이던 구구도안이고요. 일단 뜯었을 때 한두 개가 지금 보였었습니다. 여기 보이고 두 개, 세 개, 요새 회전회로 발견율이 거의 희박하다 보니까 회전회로도 잘 안 보이더라고요. 정말 운이 이제 다 된 것 같아요. 4개, 5개, 6개, 7개, 많이 나옵니다. 7개. 첫 번째 롤에서 이렇게 7개가 나왔어요. 그리고 두 번째 이렇게 보이죠. 아까 겉으로 보이는 10원짜리. 완전히 폐급 동전입니다. 2개, 3개, 4개, 5개, 6개, 7개. 응? 오늘은 또 7로 가네. 처음에 4로 갔다 5로 갔다 오늘은 7로 갑니다. 네. 며칠 전에 그 밴드에서 수집 모임이 있었다고 하는데 거기에서 뒤집기 하는데 폐급 동전이 엄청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자, 여기 색깔 틀린 게 하나 들어있습니다. 색깔 틀린 거. <laughs> 요거 100엔이겠죠? 뒤집기 하다가 가장 많이 나오는 100엔. 색깔 틀려서 바로 아까 전면에 보이던 거 2개, 3개, 100엔. 역시 100엔. 아, 이거 10원짜리 뒤집기에서 900원짜리 동전이 나왔습니다.
응? 4개, 5개, 4개, 5개, 응? 6개, 어? 7개, 어? 8개. 이 롤 이상합니다. 오씨, 반도 안 했는데 8개가 나왔어요. 한쪽으로 몰려 있었네. 여기 또 있네. 9개, 10개, 11개, <laughs> 12개, 13개, 14개, 어? 15개, 응? 2개 더 있네. 16개, 17개. 와, 세 번째 롤에서 17개에 100엔까지 나왔어요. 와, 이 롤은, 오, 괜찮은데요? 마지막, 아까 보이던 거. 17개, 오랜만에 진짜 17개 나오는 롤을 봤네요. 아, 오늘 초이스가 괜찮았네. 신한은행 거 왠지 딱 눈에 보이길래 오늘 저거나 해볼까 해갖고 잡았는데, 괜찮네. 자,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네 개. 아, 이거 마지막 롤에서 4개밖에 안 나왔지만 그래도 여기서 17개가 나왔어요. 17개에 100엔까지 나왔어요. 아, 괜찮죠? 자, 그 다음 첫 번째 롤에서는 71, 79, 79, 72, 79, 72, 71. 역시 흔한 것들만 잔뜩 있죠. 71, 아까 썩은 거 80, 79, 78, 80, 79, 72. 마찬가지로 모두 흔한 것들만 있고, 72, 71, 71, 72, 75, 그래도 75, 71, 72, 이거는 훼손이겠죠? 80, 75, 이거는 또 75들이 이렇게 있네. 이것도 훼손이고, 71, 또 75, 75, 72, 72, 79, 72, 71, 71. 여기 희한하게 75년도가 또 들어있어요. 마지막 4개, 79, 80, 72, 80. 이렇게 해서 오늘 신한은행 뒤집기 4롤을 해봤는데 7개, 7개, 7, 2, 14, 14개. 그 다음에 요거 17개. 그러면은 몇 개냐? 14개, 31개, 35개. 총 35개에 10원이 900원이 되는 마법 100엔 동전이 하나 나왔습니다. 네, 오늘의 뒤집기는 또 이렇게 한 롤에서 17개가 또 나오는 행운이 또 있었고, 거기에 100엔까지 들어있는 그런 롤이 하나 섞여와서 상당히 기분 좋은 뒤집기를 또 해봤습니다. 네, 인생이마비는 또 다음에 새로운 컨텐츠로 인사드리고요. 요거는 또 뒤집어서 83년도나 특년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언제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